그라나다는 스페인 역사에 있어 가장 상징적인 도시 중 하나입니다. 800년간 스페인을 지배했던 이슬람 세력의 중심지였고, 그래서 스페인 왕조가 가장 되찾고 싶어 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네. 이사벨라 카톨릭과 크리스토발 도 아, 저기 지금 이 동상이 이사벨 여왕과 크리스토발 콜럼버스의 동상이래요. 왜이 동상이 여기냐면은 콜럼버스가 신대륙 발견을 이사벨 여왕한테 허가해달라고 요청, 그 허가를 요청했는데 이사벨 여왕이 바로 여기서 사인을 했다고 합니다. 스페인 거대한 그 제국의 시작은 바로 그라나다에서 출발했다고 볼수있는 거죠. 오랜 전쟁 끝에 1492년 이사벨 여왕은 마침내 그라나다를 탈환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콜럼버스의 신대륙항해를 승인하죠. 지난했던 역사는 그라나다를 스페인에서 가장 독특한 모습의 도시로 만들었습니다. 프란 에게 앞 날을 축복 해준다는 집시 할머니, 저 에겐 무슨 이야 기를 할까 궁 금했 는데요. Dormilón, te gusta repasar la cama, con la more, con la rubia que te quiere mucho, vas a navegar mucho dinero. Pero es el casado ya. Ah, bien. tu señora que te quiere mucho, vas a viajar mucho, casamiento bueno vas a hacer. papá y mamá. Por razón estaba llamando. por ella. que es 8, oye, oye, ven, eh. Es 그라나다 구시가지에 있는 알바이신 지구. 꼭 알아두면 좋을 것이 있습니다. 그 알바이신은 길이 좁아서 일반 자동차로잘갈 수가 없어서요. 그래서 이렇게 조그만 미니버스를 타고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저도 만원 버스에 몸을 실어봅니다. <목소리> 우리나라 마을버스보다도 작은 크기, 사람들 표정만큼은 참 밝습니다. 미니버스는 차가 다닐까 싶은 골목까지 거침없이 들어갑니다. 구불구불한 골목을 지나, 언덕 위엔 그라나다 최고의 풍광이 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와, 너무 이쁘다. 아 알람브라의 매우 다릅다 매년 200만 명이 넘는 관광객들이 이것을 보기 위해 그라나다를 찾아옵니다. 바로 현존하는 최고의 이슬람 건축물 아람브라 궁전입니다. 지중해를 건너 그라나다를 점령했던 이슬람 세력이 80년에 걸쳐 만들었다는 궁전이자 요새. 이슬람의 지배를 받았던 역사가 역설적으로 그라나다를 가장 유명하게 만든 것이죠. 와, 저 여기는 지금 산니클라스 광장이에요. 와, 이게 한 20명 은될것 같은데요? 그 많은 사람들이 여기 모여서 저 아람브라 궁전을 보고 있습니다. 궁전을 배경으로 사진 찍기에 참 좋은 곳인데 자리 잡기는 만만치 않습니다. 산 니콜라스 광장이 사랑받는 이유는 전망대 말고도 또 있는데요. 집시 예술가들의 거리 공연을 언제든 볼수 있기 때문입니다. 스페인의 플라멘코 리듬은 사람들을 저절로 춤추게 만들죠.

과거 집지들이 모여 살았다는 사크라모테. <목소리> 아람브라 궁전의 전경이 마치 한 장의 사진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Aquí está todo muy cerca y además tenemos una vista especial que no tenemos de San Nicolás, que es una vista más frontal. Aquí lo vemos más de una perspectiva perpendicular y parece que abarcamos más ángulos. Sí, yo veo como al lado de Nazari y al Casaba, entonces me encanta. Es una vista especial diferente, no puede faltar. 뭔가 더 새롭고 남다른 경험이 될것 같습니다.